어?
아니요.
지금 뭐 잡수고 계시는 거예요?
아, 겨울에 붕어빵 먹고 있습니다.
붕어빵.
네.
여긴 잉어빵이라고 그러네.
요즘 아니, 네.
너 이거 하나 먹어야지, 나도. 아, 이거 옛날 생각하면서. 아니, 근데 어떻게 그 레스토랑은 놔두고 여기 와 계시는
아, 오늘은 저녁에 가고 낮에는 선생님 뵈러 왔어요.
거예요? <laughs> 고마워요.
대한민국 대표 스타 셰프 최현석.
스테이크에 된장을 발라서 굽는데 된장이 이렇게 막 바글바글 끓면서 바삭하게 타요.
이색적인 요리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최고의 요리사죠.
맛이 은근히 나는 것 같은데 개감의 감칠맛이 납니다.
근데 저 소고기에 된장 소스.
여러분들의 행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백반기행 새해 첫 손님 최현석 셰프입니다.
요리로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이라서 오늘 음성 진천에 뭐 맛있는 걸 대접해야지 제대로 손님 모시는 건가 싶어서 좀 걱정이 많아요.
네네네. 아, 근데 하는 일이 이제 레스토랑 음식이기 때문에 그냥 다양한 음식들 자체가 저한테 영감이고 좀 휴식이라서 편안하게 선생님이 이끄시는 대로 제가 따라가 보겠습니다.
야, 이렇게 좀 겸손한 자세가 지금까지 최현석 셰프가 있게 된 그런 동기가 아닌가 싶은데.
아, 아니 그냥 열심히 살아야 되기 때문에.
그런데 오늘 그냥 부담 없이, 예, 부담 없이.
네, 그냥 저를 끌고 다니시면 됩니다.
예. <laughs>
백수저 최현석 셰프를 반기듯 마치 겨울왕국처럼 바뀐 이곳은 충북 음성군입니다. 겨울 정취에 한껏 취하다 보니 식욕도 샘솟더군요.
야, 눈 많이 와요.
네네.
여기 우리 갈집이 이 부근 여기 시청 앞이에요.
네.
그래가지고 공무원들이 많이 오는 집인데, 예, 그 예약을 해야 돼.
공무원분들 맛집이네요. 예약제라고요?
조그만 국수집인데. 나도 깜짝 놀랐어요. 근데 하루에 30그릇밖에 안 팔아.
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이네요, 완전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가 그 랭킹 30 안에 들어야 되니까 예약하기 굉장히 힘들었어요.
아, 네네네.
아유, 이런 분위기네. 예, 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유, 손이 젖었는데.
예, 예.
아, 방바닥 따뜻하네요.
<laughs> 아유, 진짜 방 따뜻해서 좋죠.
그렇죠. 아, 이게 전 세계 진짜 우리나라밖에 없는 따뜻한 방바닥에 뭔가 푸근한 느낌이 있어요, 항상.
온돌.
이게네요. 사장님 혼자 하시는 거예요?
네네. 혼자 그냥 하고 있어요. 저 혼자. <laughs>
끼가 없네.
여기 몇 년 하셨어요?
30년째.
여기서 이 자리에서, 야, 요 위에 요건 뭐죠?
네네.
요 위에 요건 뭐죠?
다락방이에요.
창고로 쓰시지 않을까요? 주무시는 곳이에요?
지금은 아니고요. 이제 이거 시작할 때 이제 같이 다락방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딸 둘에 아들 하나거든요. 그럼 여기서 새 애들이 공부하고 놀고. 네.
어린 삼남매를 키우며 홀로 식당을 꾸려온 주인장의 30년 세월이 고스란히 담긴 곳이네요.
아니 근데 사장님 저기 이게 우리 뭘 시켜야 돼요?
요새는 저기 감자전하고 들깨 수제비하고 두 가지밖에 안 해요.
그리고 아, 그럼 두 가지 저 들깨 수제비는 두 그릇 주고요.
네네.
감자전은
두 그릇이 아니라 이 양푼에다가 자 떠잡술게.
아, 예, 알았습니다. 예.
네.
이야, 하루에 딱 30그릇만 판다니 최현석 셰프 레스토랑 인기가 이만할까요? 수제비 하나가 음성군의 명물이라니 참 궁금합니다.
난 먹을 스타일. 이런 특이한 거 좋아합니다.
맛있어요.
소문 듣고 왔어요. 저는 내일도 먹을 수 있습니다. 맛있어요.
근데 그 흑백 요리사 말이에요.
네.
정말 쟁쟁한 분들만 초대가 됐던데
네. 진짜 그 사람들 어떻게 다 했는지 모르겠어요.
그 최 셰프는 어떻게 나오게 됐어요?
근데 저는 심사위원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. 심사위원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. 근데 이제 도전자라는 거예요. 제가 왜 도전자로 나가야죠? 했더니 그 PD님이 최 셰프님은 심사위원보다 도전자가 멋있어 보인다는 거예요. 아, 그게 더 멋있어요? 그럼 잘하는 사람만 뽑아주세요. 오늘 만들 요리는 사실 아무래도 제가 스토리텔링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
네. 네. 양고기 특유의 향도 나오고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정말 감사한 거 딱 하나는 고객분들이 요리에 관심이 좀 덜 있었는데 사실 요리에 관심이 있어서 레스토랑을 찾아주시는 고객들이 제일 많아져서 그게 제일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주인장께서 감자전을 시작하셨나 봅니다. 강판에 간 감자 반죽이 기름옷을 입고 환골탈태를 합니다.
아, 예, 예, 예.
네네네.
아, 이 셰프가 심부름은.
아, 네네.
제 맘대로 제 멋대로 붙였어요. <laughs>
와, 이거.
야, 아니, 이게 30년 경력 감자전이요?
어?
<laughs> 아, 근데 진짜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것 같은 그런 감자전.
모양도 크기도 어느 하나 똑같은 게 없는 일명 못난이 감자전입니다. <laughs>
사장님 이거 만들다가 실패한 거 아니에요?
제가 그냥 일부러 드시기 좋게.
아, 다른 손님들한테도 이렇게 나가시는 거죠?
네.
아, 근데
이렇게 붙여드리고 있어요.
이게 약간 동그라면 또 완성도가 있고 이런데 사실은 감자전이나 빈대떡 먹을 때 가장자리 먹으려고 싸우거든요.
그치, 고소하고 더 맛.
아이, 뜨거워.
예, 이게 그리고 바삭거려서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그 맛있는 부위가 많아지는 거 아닐까요?
아, 한번 먹어봅시다.
예.
저 앞접시.
아, 제가 여기는 시스템이 아니, 100% 셀프는 아니고요. 그래서 서브 동선도 굉장히 또 효율적으로 돼 있습니다. 짧게.
자고로 보기 좋은 떡이 맛이 좋다고 하지만 이건 특별히 예외일 것 같은데. 최현석 셰프는 잘 드시더군요.
감자 맛이 살아있네.
예.
괜찮죠?
네, 오히려 근데 저도 요리 오래 하니까 투박스러운 그런 느낌이 훨씬 좋더라고요.
그죠? 나는 이렇게 기계에다가 막 믹서에다 막 갈아갖고 주면은 식감이 이거보다 훨씬 안 좋은데 이건 좀 갈은 거죠, 손으로.
아, 이렇게 이거는 강판에 간 거예요. 강판에 갈면 갈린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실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그걸 붙이면 이게 엉기거든요. 그러니까 질감이 이렇게 뭔가 엉겨 있는 질감이 있죠, 좀 더.
튀기듯 구워선지 한층 바삭합니다.
저는 여기에 들기름 한 번만 싹 돌리시면 훨씬 더 맛있어질 것 같아요.
예, 여기 들기름.
사장님, 아, 고맙습니다.
예.
살짝 이게 들기름을 살짝만 뿌려볼게. 한번 다시 드세요.
아니 그거 살짝 한 두 숟갈 이렇게 한 게 맛이 이렇게 달라지나?
지방이 풍미를 가장 많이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이 기름이 풍미나 그런 걸 엄청 영향을 미치는데 기름만 살짝 뿌려도 확 좀 많이 달라지시죠?
맛이 확 달라졌어요.
네, 완전 달라지죠. 그래서
최 셰프는 소금 이렇게 뿌려요?
저는 좀 달라. 저는 이렇게 뿌립니다. 이렇게.
이렇게?
네, 이렇게. 이분은 그 다른 분이에요. 그쪽 터키 쪽 어떤 셰프분이시고요.
주인장 내공 대충 짐작을 했지만은 이 댁의 진짜 시그니처는 수제비지요.
뭐 이랬었네. 네? 네.
자리를 우리 손님이 딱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
이거 색깔이 특이한데? 색깔이 특이한데?
이야, 이런 수제비는 처음 보실 겁니다. 얼핏 봐선 달걀죽이나 호박죽 같은데요.
이게 노란색이
그 무슨 아니 무슨 수제비가 이렇게 노랗지?
호박인가? 호박인가 본데요? 계란 아니면 호박인데.
뭐 치자 같은 거 넣지는 않았을 거고.
궁금한 걸 못 참는 최현석 셰프는 이번에도 그냥 지나치질 않습니다.
수제비가 희한하네.
아, 호박인가 보네요. 단호박.
오, 있네. <laughs> 먹기를 못하고 계속 이
단호박을 넣은 단호박 수제비라.
수제비가 희한하네. 야, 아니 딱 보니까 양파도. 그전에는 수제비는 그냥 국물에다 우리는 저기 바지락 국물 많이 했었는데 여기는 이제 호박 국물이 이렇게 말갛게 나오는 거 그것만 생각했는데 요거는 별게 다 들어갔어요, 재료가.
네, 그리고 단호박 이 정도 들어가서는 엄청 단맛이 없진 않은데 엄청 달진 않은 것 같아요. 어쨌든 독특한 레시피긴 해요. 이렇게 노란색으로.
이 수제비를 먹으니까 달다가 고습다가 이래서 그런지 상당히 편안한 느낌이에요.
네네네.
그 색깔도 참 이뻐요.
네네. 인심이 후하신데요.
국물 맛도 들큼하니 좋지만 수제비 씹는 맛도 수준급입니다.
아니 무슨 수제비가 떡 같아 여기.
좀 어디는 두껍고 어디는 얇아요. 근데 끝부분은 아무래도 얇으니까 물렁하게 부드러운데 이 중간 부분 약간 석석거리거나 이런 느낌이 있어서, 그리고 입안에 또 가득 차고요. 그래서 그게 더 좋은 거예요. 저도 뭔가 하나의 부드럽고 약간 뭔가 터프한 질감이 같이 있는 걸 더 좋아합니다.
근데 여기 지금 건더기가 좀 까만 게 뭐?
아, 여기 반죽에 무슨 가루를 넣으신 것 같아요.
사장님, 저기 수제비 밀가루에 뭐 넣었어요? 왜 까만까만해?
서리태 콩하고요, 찰흑미, 흑미쌀 같이 갈아서 쓰고 있어요.
반죽에 약간 콩가루 이런 게 들어가면 밀가루 사실 날 냄새 같은 게 좀 덜 나니까요. 맛은 오히려 또 쨍한 느낌보다 은은한 그런 느낌이에요. 한번 단골 되면 그냥 생각나서 가끔씩 오는 할머니 손맛 같은 맛인데요.
Kind of pity that invokes the spring. So control your desire.
여보세요? 네 분의 감자전 하나, 다섯 분의 감자전 둘, 4인분의 감자전 둘.
오로지 수제비 하나로 승부하기까지 얼마나 연구를 했을까요?
그냥 밀가루만 할 때보단 더 쫄깃쫄깃하고 이제 음미하는 그 향도 있고 구수한 맛도 있고 같이 쓰고 있습니다.
떡처럼 차진 반죽의 비기는 바로 족타입니다.
족타로 하니까 손님분들도 더 이 식감이 더 쫄깃쫄깃하고 씹는 맛이 틀리다고 하시더라고요.
몸 하중까지 동원한 빈틈없는 반죽에 단호박을 아낌없이 넣은 육수입니다.
지인이 단호박을 가을에 몇 통을 주고 가길래 저걸 어떻게 쓸까 하다가 육수에다가 써서 으깨 보니까 빛깔도 좋고 손님들이 또 더 맛도 국물 맛이 더 낫다고 그러시면서 단호박을 쓰게 됐어요, 같이.
시원한 국물은 날렵하게 친 선제비, 아니 수제비의 전분과 들깨가루 덕분에 한층 구수하고도 걸쭉해집니다. 하루 30인분을 딱 점심 장사만 하는 8,000원짜리 단호박 들깨 수제비. 하하, 이게 뭐라고 한 그릇 먹으면 힘이 날까요?
아, 이렇게 추운 날 이렇게 뜨끈한 게 생각이 났는데 수제비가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.
그렇죠. 여기 인기가 많아가지고 먼저 선착순으로 먼저 전화해야지 올 수 있습니다.
오늘은 그러면 되게 된 거예요?
네, 운이 좋았어요, 오늘은.
맛과 영양까지 두루 채운 이 수제비는 흡사 영혼의 닭고기 수프 같달까요? 그저 밥상이 충만합니다.
눈 오는 거고 수제비 오고 뭐 생각나는 게 있습니까?
방바닥 따뜻한 데서 이 따뜻한 수제비 먹으니까 뭔가 되게 조금 외할머니 뭐 해주시는 밥 먹는 뭔가 그런 기분이 듭니다.
나는 오늘 좀 겨울이고 눈까지 오는데 왜 이 생각, 이 노란 색깔을 보니까 봄이 생각났어.
아,
따뜻한 봄에 그냥 들판 요리 걸을 때 느낄 수 있는 그 온화함, 그런 걸 느꼈어요.
봄을 기다리는
그래서 이 음식이 아주 괜찮았습니다.
오시는 분들이 마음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음식인 것 같아요.
일단 색깔로 끝내주는구만.
노란 들깨 수제비가 이른 봄을 재촉합니다. 푸근하고 달콤하고 밝습니다.